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장 소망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하나님을 통해 얻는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을 살며 명령하신 대로 주의 증인된 삶, 오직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한다는 내용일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런 삶에 대하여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그의 소유, 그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그의 소유입니까? 아니면 그를 소유하려 합니까? 두 번째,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이 임재하신 성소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이 땅을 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성령의 충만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 예수 이곳에 계셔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며 일하시네, 주 경배해. 모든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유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모든 삶 돌이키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회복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놀라우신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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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